혼자 하니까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내가 언론인이 될 수 있을까? 어디 나 같은 사람 없나?
세은아, 수업 가야지. 일어나.
여기가 어디지?
취재보도론 수업에서는 기사 종류, 취재 방법, 기사 작성법 등 기사의 기초를 배웁니다. 아이템을 발제하고 취재해서 본인의 이름으로 기사를 낼 수 있죠. 경제사회 쟁점 토론은 국내외 주요 경제, 사회 현안을 공부하고 함께 토론하는 수업입니다. 언론사 논술 시험을 대비하는 쪽집게 과외라고 할 수 있죠. 방송기자가 꿈이라면 이 수업은 꼭 들으세요. 방송 리포트를 직접 제작하면서 방송기사 작성법, 화면 구도와 구성, 리포트 발성 등을 익힐 수 있습니다.
기자 수업만 있나?
프로그램 기획안 작성부터 제작까지 PD 수업도 있습니다. 교수님의 밀착 지도를 받으며 다큐멘터리, 영상보도물, 유튜브, 팟캐스트 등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죠. 예능 드라마 제작 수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심층 탐사보도 노하우를 배우고 언론인 비장의 무기, 데이터 활용과 시각화 방법도 익히세요. 인문사회 교양 특강, 저널리즘 특강으로 언론인이 갖춰야 할 역사의식, 비판정신, 공감 능력 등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단비뉴스는 세명대 저널리즘 대학원이 운영하는 독립언론입니다. 학생들은 지역사회부, 환경부, 청년부, 미디어 콘텐츠부의 기자 PD로 활동합니다. 고품질 콘텐츠를 만들어 여러 상도 받았습니다.
아, 꿈이었구나. 아, 입시 정보가 여기 있구나. 어? 이건 뭐지? 취업률도 좋네. 그래, 여기야.